Hi, 안녕하세요. 숙 패밀리 키친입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가르쳐달라고 했던 아, 맛있는 오리볶음의 비밀의 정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리 한 마리를 요리해 보겠습니다. 오리 한 마리를 이 적당한 크기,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찬물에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. 오리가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. 백 퍼센트 익으면 안 됩니다. 육, 칠십 퍼센트 정도 익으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찬물에 여러 번 씻어주시면 됩니다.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깨끗하게 씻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익은 이 오리를 이제 잘 양념해 보겠습니다. 준비된 그릇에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. 큰 사이즈 어니언 두 개 넣습니다. 반 자른 거를 사 등분 하시면 됩니다. 멕시칸 고추 하나와 한 개와 적당, 고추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. 파 한 다섯 뿌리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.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, 오리 한 마리에 간장 반 컵입니다. 고춧가루 큰 스푼으로 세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너무 많이 넣어도 텁텁합니다. 커피 스푼으로 후춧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.
마지막으로 일반 식용유 두 스푼 정도 넣습니다. 준비된 오리 위에 양념을 붓겠습니다. 센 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쿡하시면은 맛있는 오리볶음이 완성됩니다. 오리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물이 필요 없습니다. 물을 넣게 되면 오리의 진짜 맛을 손실합니다. 조금 있으면 이십, 삼십 분 있으면 오리, 맛있는 오리볶음이 완성되겠습니다. 이렇게 끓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 한번 저주시면 됩니다. 양념을 골고루. 물 하나도 안 부었는데 이렇게 벌써 물이 많이 생겼습니다. 어니언에서 생기고 오리 자체에 기름이 나왔습니다. 타지는 않습니다.
Go.
Hi, Sook Family Kitchen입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가르쳐달 다시.